여러분 안녕하세요. 간다간다 쌤들이 간다. 오늘은 특별한 오늘의 방송 컨셉이 있어요. 그거는 바로 스페셜, 특별함입니다. 오늘 특별한 제자이자 특별한 선생님이 게스트로 나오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 때 특별한 가족을 소개를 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또 특별한 반이 등장을 합니다. 자, 먼저 특별한 게스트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등 2학년 4반 예린 선생님입니다.
박수! 자, 여러분, 우리 신혜린 선생님은 목사님이 예전에 전도사로 처음 왔을 때 스승과 제자로 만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 8시 중고등부 졸업하고 이렇게 아리따운 숙녀가 되어서 교사로 돌아와서 우리 누구보다 열심히 8시 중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 신혜린 선생님과 함께 친구들 찾으러 갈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 곧 만나고요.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 첫 번째 우리 만날 분이 한 분 있습니다. 우리 예린 쌤이 소개해 주실 거예요.
오늘의 첫 번째 게스트는 저희 집에서 매일 보는 분인데요. 바로 <laughs> 우리 엄마 이은경 선생님입니다.
네, 궁금해요. 자, 나와주세요.
아니, 잠시.
네, 자, 다시 한번 다 손을 갖고 왔어요. 다시 한번. 그래서 우리 오케이.
기획사기 때문에.
기획사 우리 소속사 대표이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네, 오늘의 첫 번째 게스트는요. 제가 매일 만나는 분인데 바로 제가 가장 존경하는 우리 엄마 이은경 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3학년 1반을 맡고 있는 이은경 선생님입니다.
박수. 자, 여러분, 우리 8시 중고등부에는 특별한 가족이 있어요. 아빠 신현준 선생님, 엄마 이은경 선생님, 신혜린 선생님, 그리고 동생 유진이까지 가족 전체가 8시 중고등부에 함께하고 있는 특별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특별하게 함께했어요. 우리 이은경 선생님 이 시간에 열심히 직장에서 일하고 계실 신현준 선생님과 가정에 혼자 있는 우리 유진이를 향한 영상 메시지 하나.
네, 신현준 선생님. <laughs> 이렇게 대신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한번 언젠가 나오셔서 꼭 멋있는 목소리를 뽐내주시고요.
그러니까 목소리 진짜 좋으세요.
네, 그리고 우리 유진이 <laughs> 오늘 아침부터 언니랑 엄마가 나간다고 너 몹시 뿔냈지? <laughs> 막 괜히 심통내고.
<laughs>
근데 목사님이 조만간 깜짝으로 또 너를 불러주신다고 하니까 기대하고 있어.
네, 네, 네.
엄마랑 언니 나오는 거 잘 보고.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은경 선생님 오늘 우리 첫 번째 만났는데요. 우리 육하림 국장님이 우리 선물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특별하게 준비한 선물이에요.
아, 이런 거 주시는 거예요?
네, 예린 쌤이.
자, 우리 그리고 뽑기 선물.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홍삼이 있는데 홍삼을 뽑으시기를 바라며 특별한 가족이신 만큼.
아, 이거 말고 또 있는 거예요?
네, 그거는 기본 선물.
다예요? 제 거예요?
아, 그럼요. 이 선물은 다 드리고, 그렇죠. 네, 이은경 시연쌤이랑 같이.
아,
<laughs> 화면을 향해서 크게 읽어주세요. 뭐예요?
오, 물티슈!
물티슈!
100장!
물티슈 100장!
물티슈 100장!
자, 당첨되셨습니다. 자, 네, 잠깐 뽑기 선물 가지고 오는 동안에 막간에 우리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예린쌤, 우리 가정에서 우리 엄마 이은경 선생님은 어떤 분인지.
너무 어렵다.
자, <laughs> 뭔지 한번, 네, 계실 때 해야 됩니다.
<laughs> 엄마 없을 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에서 엄마는 가장 밝은 에너지, 엄마가 정말 에너지가 많으세요.
아, 맞아요.
저희 가족 마음을 다 한 명 한 명 다 헤아려주고 그리고 또 세심한 부분까지 다 신경 써주시는데 무엇보다도 엄마가 가장 제가 존경하는 이유가 엄마가 하루에 진짜 1시간 이상을 꼭 무릎 꿇고 기도를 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 엄마의 기도의 힘이 정말 우리 가족을 만드는 그런 원동력이라 생각하고 정말 그게 너무 축복이고 이런 가정이 있다는 게 정말 행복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에너지 <laughs> 우리 가족의 가장 큰 에너지이나 하나님과 우리 가족을 정말 이어주는 그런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우리 엄마 좀 사랑합니다.
어떻게 눈물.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왜 즉석에서 이걸 했는지 알겠죠? 여러분, 이렇게 엄마가 옆에 있는데도 저 진짜 예린쌤한테 이거 이야기 한 번도 안 해줘서 좀 즉석에서 한 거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렇게 나오는 게 진심인 거예요, 진심. 특별히 예린쌤을 이렇게 초대를 하면서 내 마음에 꿈꿨던 게 있어요. 그거는 이런 가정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그런 믿음의 가정을 위해서 미리부터 기도하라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배우자를 만나든 우리 청년 선생님들이든 우리 친구들까지 다 이런 멋진 믿음의 가정 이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신앙의 예쁜 딸, 나도 이제 곧 망구가 출산되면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는데 나도 이런 가정을 이루어내리라. 자, 이런 우리 믿음의 가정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준비한 선물 전달해 주세요. 그렇죠. 아, 역시 센스. 그러니까 내가 말 안 해도. 그렇지, 그렇지.
아, 또 뭐가 있어요?
이걸로는 안 되지. 자, 요건 100장과 요거는 브이로그 특별 선물.
너무 귀한데. 네, 너무 아니, 이것만 해도 너무 네, 감사합니다. 역시 특별 가족이답게 <laughs> 특별 선물까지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마지막 영상 메시지 한 번만 더.
이 영상을 보는 우리 8시 중고등부 또 오륜교회 우리 청소년 부서 여러분, 정말 믿음으로 기도로 우리 선생님들 많이 애쓰고 계시거든요. 한 분 한 분 찾아갔을 때 여러분들을 향한 그 마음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또 잊어버렸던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또 예배의 자리로 더 많이 나와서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간다 간다 쌤들이 간다.
간다 간다 쌤들이 간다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현주 선생님도 가능하시면 꼭 한번 출연해 주시고. 목소리 창조 출연 안 되나? 여기 영상에다가 안녕하세요 신현주입니다 이렇게 한번 할 수 있잖아요. 한번 넣어주세요. 자, 신현주 선생님 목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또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샬롬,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잘 마치고 이제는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처음으로 우리 가족들에게 영상 편지를 쓰고자 합니다. 먼저 나의 사랑하는 아내이자 저의 동역자 우리 이은경 선생님, 늘 나랑 같은 곳을 바라봐주고 위로하고 기도해줘서 너무나 고마워. 우리 부부가 하나님 안에서 더 아름다운 부부로, 믿음의 부부로 걸어갔으면 좋겠어. 너무 고맙고 사랑해. 큰딸 우리 예린이 하나님 안에서 꿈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데 결코 쉽지 않은 길이겠지만 지금까지 우리 예린이를 하나님 인도해 주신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실 것을 믿고 화이팅하자. 기도로 응원할게. 그 다음에 우리 막내 찐이, 우리 유진이, 올해 부쩍 키가 많이 컸는데 믿음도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그렇게 많이 자란 것 같아서 아빠가 참 기쁘고 기특해. 앞으로도 예수님 닮은 예쁘고 아름다운 청년으로 잘 자라주기를 아빠가 기도하고 응원해. 사랑해. 이따 집에서 만나.
하리야, 첫 번째 방문한 학생 알려줘.
<laughs>
첫 번째 방문 학생은 나성세련입니다.
여러분, 우리 첫 번째 방문한 학생은 나성세련이라는 학생이에요.
세련이는 저희 반 학생인데요.
네.
매주 매주 나오는데 굉장히 귀여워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세련이가 요새 훈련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데 그런 세련이한테 조금이나마 응원하고자 찾아가기로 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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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훈련을 받고 있죠?
네, 세련이가 스케이트 트랙, 쇼트트랙 <laughs> 그래서 이제 대회 준비도 하고 특히나 요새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서 훈련이 좀 심해져서 좀 몸도 많이 아프기도 하고 새벽 훈련도 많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린쌤이 아니, 학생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우리 그 세련이 만나서 우리 위로를 전하러 갑니다. 오늘 얼굴 볼 수 있나요?
오늘 볼 수 있나요? <laughs> 네.
하리야, 얼굴 볼 수 있니?
<laughs>
오늘은 아쉽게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련이는 오늘 얼굴을 볼 수 없어서 집 앞에다가 우리 선물을 걸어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련이가 집에 없어서 우리 예린 선생님이 대신해서 뽑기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읽어주세요.
키세스 초콜릿입니다.
키세스 초콜릿입니다. 자, 초콜릿 그리고 우리 기본 선물 전달하고요. 특별한 선물 하나 더 있는데 소개해주세요.
이거는 바로 엄청 귀엽죠? 우리 손나영 쌤이 준비해준 달고나입니다. <laughs>
야, 여러분 이거 달고나를 와 이렇게 진짜 예쁘게 만들어줬어요. 이거 여러분들도 받고 싶죠? 받고 싶은 친구는 댓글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 세련이 집 앞에 왔습니다. 우리 준비한 선물 여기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세련이 위해서 우리 신혜린 선생님이 꼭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세련이 선물 이렇게 주러 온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세련이 많이 체력적으로 지치고 힘들 텐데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속 교회 현장 예배를 못 나오고 있는데 세련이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다시 한번 그 관계가 뜨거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세련아, 사랑하고 축복해.
자, 여러분 우리 두 번째 만날 학생은 윤서입니다. 우리 윤서 어떤 학생인지 예린쌤이 소개해 주실 거예요.
네, 윤서 중학교 2학년 4반 저희 반 친구인데요.
네.
윤서 정말 예쁜 친구예요.
<laughs> 네.
<laughs> 윤서도 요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계속 현장 예배 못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또 얼굴 찾아보게 돼서 너무 좋고 또 윤서가 사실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마지막에 딱 나오기로 결정을 해줘서 되게 기쁘네요. <laughs>
좋습니다. 아까 세련이랑 윤서랑 지금 현장 예배를 계속 못 나오고 있어요. 그래갖고 우리 예린쌤이 주일마다 늘 외로이 공과 시간에 혼자 앉아 있어요. 혼자 방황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빨리 현장 예배로 돌아올 수 있는 날 꼭 바로 우리 얼굴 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앞으로 좀만 나올래? 얼굴 잘 예쁘게 보이게.
왜 무슨 인터뷰 하는 거예요?
어? 바로 이제 목사님 생각나는 거야.
<laughs>
<laughs> 네.
예약된 건 없어. 시작됐네.
자, 여러분 오늘 목사님이 예린쌤 소개할 때 특별한 제자이자 특별한 선생님이라고 소개를 했어요. 특별한 제자인 이유가 목사님이 전도사로 왔을 때 우리 함께 스승과 제자로 만나서 8시 중고등부 두 번째 정도 설교할 때 새벽 예배를 갑자기 선포한 적이 있어요. 매주 수요일마다 우리 8시 중고등부는 새벽 예배를 드릴 거다. 자, 했을 때 우리 예린쌤이 고3일 때 바로 나와서 1년 동안 그 새벽 예배 자리를 지켰습니다.
네.
아, 그때 우리 예린쌤 어떤 마음이었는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세요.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게 저 아직도 기억에 남거든요.
예.
설교 시간에 오륜교회에 딱 오셨는데 새벽기도가 있는데 청소년 새벽기도라 해서 너무 놀랐는데 알고 보니까 아직 애들이 가보니까 아무도 없었다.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래서 이제부터 <laughs> 그래서 이제 막 다들 도전하자고 그랬었는데 그때 제 마음속에 하고 싶은 마음이 딱 들었어요.
그 말 했었어. 맞아. 예.
<laughs> 그래가지고 사실 고등학생이라서 되게 부담도 되고 그랬지만 뭔가 하나님 앞에 뭔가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좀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다, 내가 뭐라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었는데 그때 또 이제 목사님께서 딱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좋은 그 자리가 너무 축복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진짜.
예쁘지?
대박이다. <laughs>
네, 여러분, 목사님이
진짜 제가 다 부끄러워지네요.
대박이다. <laughs> 그니까.
내가 목사님이 편애를 좀 해요. 내가 나의 그 여러 가지 지론 중에 하나, 예린이는 다 괜찮다. <laughs> 너는 안 돼도 예린이는 해도 된다. 이런 게 있어요. 내가 그럴만하죠. 넌 정말 너무 예쁩니다. 우리 예린이가 저번 스승의 주일 때 마카롱 세트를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와. 아, 이거.
그래갖고 직접 듣고 싶었어.
아,
내가 여기 숨어 있을 테니까
<laughs>
아, 아, 진짜요?
직접 한번 읽어주세요. <laughs> 네.
<laughs> 깜짝 코스네요.
<laughs> 모르는 척 듣고 있을게.
저 정지호 목사님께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 예린이에요. 이제 스승의 날이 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분은 목사님이에요. 에헤. 여러 방면에서 제게 은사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목사님 덕분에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을 잊지 않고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매주일 8시 중고등부를 통해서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일주일의 삶을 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임없이 재정비해 나갈 수 있었어요. 또 이렇게 교사로 섬길 수 있었던 것도 목사님 덕분인데 그 덕에 하나님의 은혜와 베풀어 주셨던 그런 추억을, <laughs> 주셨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축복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해요. 목사님께서 저와 저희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셔서 되게 든든해요. 저도 목사님과 사모님 위해서 기도할게요. 목사님 사랑합니다. <laughs> 네.
이거를 직접 목소리로 듣고 싶어서 오늘 갖고 왔어요. 우리 예린쌤이 이런 특별한 제자입니다. 특별한 제자이자 특별한 교사.
와,
우리 마카롱 같이 하나씩 먹으면서 우리 윤서 만나러 갑시다.
이거 진짜 만든 거 아니야, 혹시?
진짜 만든 것 같은데?
샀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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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린쌤의 마음이 담긴 마카롱 함께 먹으면서 윤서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리 업그레이드. <laughs>
아, 그거 파리 랩해달라고.
야, 아 맞다. 자, 즉석. 자, 여러분 유튜브 댓글에 하리야 랩해줘 라고 하는 그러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하리가 먹으면서 랩을 하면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카리 랩 보여주세요. 빨리 빨리 계속 계속 요 하면 끝나면 안 되지. 8시 중고등부 간다 간다 쌤들이 간다.
하림쌤에겐 하리란?
갑자기 찾아온 캐릭터 그 자체인 것 같네요. 저의 약간 운명 같은 별명인 것 같다.
무슨 소리 하는 거죠? 여기서 잠깐!
선물을 받고 싶은 친구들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